안녕하십니까. 어쩌다 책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오은영의 화해입니다. 지은이 오은영, 출판사 KOREA.COM입니다. 그럼 책을 보겠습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을 부모로 가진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어느 순간에는 자식에게 나쁜 말을 한 부모도 있고, 어느 순간에는 감정을 조절하지 못한 부모도 있고, 어느 순간에는 이기적인 부모도 있었을 겁니다. 자신도 모르게 자식을 비교하고 비난하고 형제간에 차별한 부모도 있었을 거예요. 자식에게 옳고 그름을 가르쳐주고 보호해 주어야 할 순간에 주저하다 방향을 잃어버린 부모도 있었을 겁니다. 그것이 지금까지 우리네 많은 부모들의 모습이었으니까요. 인간은 완벽할 수 없습니다. 완벽한 부모도 불가능해요. 그런 부모는 어디에도 없어요. 부모는 본능적으로 자식을 사랑하지만, 목숨을 바칠 만큼 엄청나게 사랑하지만, 그래서 결국은 자식에게 어떤 식으로든 상처를 남길 수밖에 없는 존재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누가 봐도 문제가 있다고 할 만한 부모는 물론이고, 좋은 부모라는 말을 듣는 부모조차 그럴 거예요. 어느 누구도 부모와의 관계에서 갈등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 갈등의 크기는 조금씩 다르겠죠. 어떤 사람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커서 고통에 허우적거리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좀 작은 편이라 그럭저럭 처리해 나가면서 살아가기도 합니다. 우리 아무렇지도 않은 듯 하루하루를 버티며 살아가지만 아프지 않은 사람이 없잖아요. 나이와 상황, 사는 곳, 하는 일은 모두 다르지만 힘들지 않은 사람이 없잖아요. 내일의 삶이 불안하고 오늘의 삶이 버겁지 않은 사람이 없잖아요.
누구나 부모가 있습니다. 지금 내 나이가 몇이든 결혼을 했든 안 했든 아이가 있든 없든 우리는 모두 부모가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아이였어요. 누군가에 의해서 낳아졌고 키워졌고 쉴 새 없이 영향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지금 내가 나를 고민할 때 나의 부모에 대해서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부모면서 도대체 왜 그랬을까? 당연한 의문입니다. 근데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지만 세상에는 수많은 미성숙한 사람들이 있어요. 어른이 되었지만 어른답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인간다움도 어른다움도 부모다움도 갖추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이에 맞는 책임감도 감정 조절 능력도 갖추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억울한 일이지만 그런 사람 중 한 사람이 하필 내 어머니, 내 아버지였던 겁니다. 부모와 아이는 평등한 관계가 아니에요. 부모는 아이의 생존에 필요한 중요한 열쇠를 전부 쥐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는 부모를 거부하거나 거절하기가 어려워요. 부모에게 전적으로 의존할 수밖에 없죠. 부모가 주는 모든 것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너무나 절대적이라 부모가 주는 것이 부정적일 때에도 아이들은 거절하기 힘듭니다. 그것이 괴롭고 스트레스가 되어도 사랑이라는 포장지에 쌓여 있기 때문에 괴롭다는 말을 못합니다. 오히려 그런 생각을 하는 자신이 부모의 사랑을 의심하는 나쁜 아이 같습니다. 또 하나, 부모와 자녀 관계는 부모가 아이를 보호해주고 보살펴주고 도와주어야 하는 것이 기본 전제입니다. 아주 오래 전부터 그래왔고 누구나 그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아이는 내 부모가 그럴 것이라고 믿습니다. 부모와 자녀 관계에서는 내가 아이에게 잘해야지 라고 마음먹고 하는 행위가 아니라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당연한 것을 받지 못하면 아이는 엄청난 상처를 받아요. 부모, 자녀 관계의 기본 전제는 아이가 애써야 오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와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부모로부터 당연히 받아야 할 보호, 보살핌, 도움을 받지 못하면 인간으로서 기본적으로 가져야 할 존엄성, 고귀함, 존중감 등이 망가집니다. 어린 시절 어머니의 소리치는 모습이 너무 싫었던 사람은 자신은 아이를 낳으면 절대 아이한테 소리치지 않겠다고 다짐합니다. 아버지의 기분에 따라 매를 맞았던 사람은 자신은 부모가 되면 절대 아이를 때리지 않겠다고 다짐하지요. 어머니가 아이의 감정에 무심하고 아이의 생활에 무관심해서 상처받았던 사람은 자신의 아이에게 다정한 부모가 되려고 노력합니다. 또 아버지가 무척 바빠 아버지의 빈자리가 늘 컸던 사람은 자신의 아이에게는 자상한 아버지가 되려고 합니다. 그런데 어린 시절 싫어했던 부모의 행위만 기억해서 그 행위만은 절대 하지 않겠다고 강박적으로 집착하면 육아는 또 다른 버거움이 됩니다. 아이에게 존댓말도 쓰고 소리도 지르지 않지만 차분한 목소리로 협박하는 부모가 있습니다. 때리기 직전까지 가지만 결국은 안 때렸다고 스스로 뿌듯해 하는데 매번 때릴 것 같은 분위기를 조성하면 아이는 맞은 것과 진배 없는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 다정한 부모가 되겠다고 아이의 모든 것을 사사건건 간섭하면 아이는 주도성을 잃고 무기력해집니다. 내가 싫어한 부모의 그 모습을 피하려다 또 다른 형태의 잘못된 양육 방식이 나타나는 것이지요. 자신은 깨닫지 못하지만 결국은 내 부모와 비슷하게 아이를 잘못 다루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를 알아차리려면 어린 시절 받았던 상처에 대한 나의 감정을 인정해야 해요. 부모에 대한 미움과 싫음도 인정해야 합니다. 내 안의 욕망도 마찬가지예요. 그것이 어떤 욕망이든 인정하고 그 다양한 욕망을 가진 것이 나라는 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야 진정한 나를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자신에 대해 질문하세요. 아주 개인적인 질문부터 시작하세요. 내 인생에서 좌절된 것은 무엇이고 만족된 것은 무엇인지, 그래서 결론적으로 무엇이 우선이고 무엇이 나중인지 글로 써보고 소리내서 말하는 과정을 거쳐, 가져야 합니다. 나를 알아차려야 나에게 다가올 수많은 나날을 안정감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럴 때가 있어요. 매일매일 잘해오던 일인데 문득 지금 잘하고 있는 걸까? 계속 이렇게 살아도 괜찮은 걸까? 라는 생각이 들 때 말이에요. 그때 그걸 하지 않았더라면, 그때 그렇게 했더라면 하는 생각에 후회합니다. 가지 않은 길에 대한 그리움과 아쉬움, 억울함과 기대는 누구에게나 있어요. 하지만 아마 놓쳤다고 생각하는 그 길로 갔어도 분명히 후회는 남을 겁니다. 가지 않은 길은 그리워하지 마세요. 잠시 스치듯 상상해 볼 수는 있지만 지금 내가 서 있는 이 길이 최선일 가능성이 큽니다. 선택의 순간 내 세포 하나하나가 최선이라고 판단해서 선택한 길이기 때문이죠. 상황에 의해서 어쩔 수 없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결국 인생은 대부분 자신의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내 안에 나도 모르게 그려놓은 행복의 그림에 의해서 결정되었을 거예요. 쳇바퀴처럼 반복되는 일상에서 불현듯 허무감이 들 때는 자신을 들여다보세요. 선택의 순간마다 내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아이는 하루 종일 정말 징글징글하게 말을 듣지 않았어요. 저녁이 되자 지쳐버린 엄마는 아이에게 소리 지르면 안 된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지만 몇 번이고 좋은 말로 가르쳐 줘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지만 결국 아이에게 무섭게 화를 내며 자유교육, 자녀교육서에서 하지 말라는 말들을 쏟아내고 말았습니다. 울다 지쳐 잠든 아이를 보니 엄마는 너무 미안했어요. 엄마라는 사람이 어떻게 이 정도밖에 안 될까 하는 마음에 자신이 한심해졌습니다. 그 엄마가 저를 찾아왔어요. 이런 날이 하루도 이틀도 아니고 일주일에 절반이 넘는다고 했지요. 제가 그 엄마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매일 잠들기 전 하루 종일 나를 힘들게 한 아이를 용서하세요. 그리고 그 아이를 잘 다뤄주지 못한 나를 용서하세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